그래서 저희도 이제 점점 공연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오늘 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연이란 곡을 부르니까 어, 좀 울컥했는데 여러분들도 저희 코다브릿지의 노래가 여러분들의 가슴에 와 닿았나요? 닿았다면 머릿속으로, 아니 머릿속이래. 머리 위로 다시 동그라미 한 번만 그려주시겠어요?
맞들렸네.
아, 이게 재밌네. <laughs> 아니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제, 또 여러분께 크게 외쳐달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다른 그 우리에겐 또 언어, 몸의 언어라는 것이 있으니까 <laughs> 아, 오늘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주셔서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인연으로 기억되고 싶어서 불러본 인연이었고요. 이제 다음 곡부터는 저희가 또 신나는 곡으로 한번 쭉쭉 달려볼까 생각 중인데요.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만한 그런 곡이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 크게 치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마무의 데칼코마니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넉넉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은 열두 시 십 분 전.
천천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이제는 침묵도 끈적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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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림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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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나는 그때 예상했었지. 여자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없이 러져서 우리 몰래 새벽을 만나.
At the time no no 지난 여름부터 밤낮 사춘기 소녀처럼 꿍꿍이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yes. Oh 핸드폰은 넘치면적인 호기심으로 party 가로레트 간편 공간을 널 환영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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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 너와 나 힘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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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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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멈출 수가 없어 난.